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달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가히 어제 제가 충격적인 얘기를 몇몇 해드렸습니다. 아, 하지만 오늘 여러분, 자, 장이 시작하기 전이지만 음, 좀 여러분한테 사실상 좀 더 어, 충격적인 얘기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상 애플 여러분, 애플이 지난달에 어, 중국 시장, 한마디로 중국 시장은 오포, 비보, 화웨이, 샤오미, 삼성전자는 아직까지 영 퍼센트대지만 음, 지난달에 드디어 어, 애플이 몇 년도입니까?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후에 약 육 년 만에 일 위를 탈환을 했습니다. 그 일, 중국 시장, 한마디로 뺏기기의 달인, 어, 그리고 대한민국 음, 문화와 관련된, 어, 그런 걸 마구마구, 어, 불법으로 다운을 받아서 엄청나게, 어, 도둑질을 많이 하죠. 자, 거기서, 어, 애플이 스마트폰 일 위를 탈환을 했는데, 자, 이건 역시 대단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오늘 애플을, 어, 애플이 대박 났다는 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는 게 핵심이 아닙니다. 뭐 애플 뭐 일 위 하라죠. 어, 뭐 중국 얘네들이 뭐 애플의 아이폰에 뭐 환장을 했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어, 일 위 한다는 게 그렇게 뭐 이상한 것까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깊은 내막을 보시면 삼성전자 역시 대박이 곧 다가옵니다. 자, 그 이유는 제가 바로 얘기를 해드리고, 그 이전에, 음, 애플이, 어, 사실상 뭐 일 위를 계속 유지할지 안 할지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얘기하는 걸 잘 들어보시면 애플이 일 위를 했다는 게 만약 삼성전자도 나쁠 게 없다는 게 바로 제가 얘기를 해드리고, 삼성전자의 대박은, 어, 스마트폰에서도 내년 곧 다가온다는 얘기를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애플 여러분, 요번에, 어, 중국 애들이 마구마구, 어, 아이폰을 쓸어갔죠. 특히 아이폰 십삼이 전작보다 몸값을 낮췄습니다. 자, 왜 낮췄을까요? 자, 제가 파운드리와 연관을 짓겠습니다. 자, 애플이, 어, 사실상 요번에 초에 보면, 어, 여름이죠. 여름. 삼성전자의 폴더폰, 어차피 제가 후반에 말씀드리겠지만 내년 되면 여러분 장난이 아닙니다. 자, 이 폴더폰 물론, 어, 중국에서 몇백만 대는, 어, 중국 전체 시장으로 보면 진짜 막 코딱지만큼, 어, 별 그게 없어요. 하지만 이번에 중국 얘네들의, 어, 마음을 샀다는 게 내년, 내년을 기약할 수 있는 핵심적인 전초전이었다. 이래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
어, 중국 그 비보, 오포, 어, 화웨이, 뭐 샤오미 전신의 삼성전자의 이 폴더블폰을 보고 놀래 자빠졌습니다. 자, 따라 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어, 단가가 안 따라오는 거죠. 그리고 뭐 기술력은 뭐 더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삼성전자가 월등합니다. 하지만 이 맛을 중국 얘네들이 벌써 봤죠. 하지만 이 아이폰이 어, TSMC의 백 퍼센트 어, 반도체 칩을 어, 맡기고 있습니다. 자, 특히나 TSMC와 애플 짝짝꿍이 심하다 했죠. 자, 그만큼 애플의 어, 아이폰 여기에 들어가는 반도체 핵심 칩을 어, TSMC는 요번에 어, 반도체 어, 칩 공급망과 관련해서 파운드리 가격을 상당히 많이 단가를 올렸습니다. 올렸는데 이 애플한테는 공급망과 관련해서 전혀 피해를 보지 않을 정도로 어, 잘 만들어주고 단가도 거진 뭐 동결이라 보시면 됩니다. 대신 에이엠디, 퀄컴, 엔비디아 얘네들이 향후에 이 파운드리와 관련해서 삐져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향후에 이것만 보더라도 그만큼 몸값을 어, 파운드리 가격을 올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애플의 아이폰, 특히나 이 에이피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폰의 핵심입니다. 자, 그 단가가 어, 괜찮으니까 삼성전자가 이번에 어, 폴더폰 가격까지 낮추면서 지레 겁을 먹었죠. 그러니까 안 되겠다 싶으니까 아이폰을 어, 가격까지 이번에 사실상 이 애플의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단가를 안 내리기로 유명하죠. 자, 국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 중국에서 이례적으로 가격을 할인까지 하면서 이번에 어떻게 보면 대박을 친 거나 마찬가지죠. 자, 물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물론 단가를 낮췄기 때문에 어, 자연스럽게 파운드리에서 삼성전자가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그런 얘기. 그리고 중요한 건 중국 이 내수시장이 여러분 서서히 하이엔드 제품, 즉 플래그십 모델로 서서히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뭐 지금 아이폰이 크게 늘었다는 것만 보더라도 반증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중국 시장의 이 하이엔드 제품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향후에 삼성전자 올해는 비록 이 폴더폰이 뭐 순위권 정도, 점유율 순위권 정도까지는 안 올라왔지만 내년이 좀 더 기대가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중국 시장 아직까지는 영 퍼센트에서 삼성전자가 뭐 크게 벗어나지는 못했지만 내년이 기대가 되죠. 자, 여러분, 그 내년이 기대된다는 그 이유를 제가 바로 말씀을 여러분한테 바로 세부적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삼성 여러분 적수가 없어요, 없어. 어, 그게 뭐냐? 폴더폰이죠. 한마디로 적수 없는 삼성천하. 아, 물론 언론 보도지만 내년에 목표가 여러분 점유율이 삼성전자 여러분 지금 어, 애플이 중국 시장에서 어, 어떻게 보면 뭐 일 위 하라죠 뭐. 근데 삼성전자는 이 전 세계 스마트폰 어, 일 위죠. 내년에는 목표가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정도 점유율, 올해 대비 삼 퍼센트 정도 상향을 조정했는데 올해 상당히 여러분 스마트폰이 저조했습니다. 그런데 내년은 어, 물론 기저효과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폴더폰 역시나 어, 내년 내후년이죠. 그때 되면 한 삼천만 대 이상 어, 아마 성장을 할 걸로 보이고, 지금만 하더라도 삼성전자의 점유율은 이 폴더폰만 하더라도 여러분 팔십팔 퍼센트를 어, 상회할 정도로 독보적인 어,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내년이 본격적인 올해가 그 폴더폰 어떻게 보면 시장에 어, 어떻게 보면 이 소비자들로부터 어, 시장 선점 효과가 있었다면 내년에는 본격적으로 삼성전자의 이 폴더폰이 아마 성장 궤도에 오르지 않을까, 그래 강력하게 어, 느낌이 듭니다. 어, 뭐 저희 내피셜이 아니라 어, 이러한 자료를 보면 백 퍼센트 여러분이 공감을 하실 겁니다. 일단 그 중에서 여러분 제가 이 스마트폰과 관련해서 내년에 뭐 확실하게 성장을 하겠지만 그것보다 지금 롤러폰 출시 가능성까지 지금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얘기가 뭐냐? 일단 슬라이딩입니다. 어, 디스, 슬라이딩 디스플레이가 적용된 갤럭시 Z 폴드인데, 자, 여러분이 지금 뭐 그림을 보고 계시겠지만 저는 솔직히 어, 갤럭시 Z 폴드보다 이게 나오면 오히려 저는 더 어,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왜냐? 모두가 다 펼치했을 때는 어, 인치만 하더라도 여러분 거의 칠 점 육 인치 태블릿 정도죠. 자, 그리고 여러분 그림을 보셔도 알겠지만 상당히 깔끔합니다. 어, 저는 이 정도 크기로 해서 접, 접었다가 다시 또 슬라이딩으로 최종 확장을 하면 칠 점 육 인치까지 된다는 게 너무나 대단한데, 자, 물론 여기도 어, 중국 얘네들이 깔짝거렸습니다. 하지만 기술에서 도저히 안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거고, 물론 폴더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얘네들이 아무리 내년, 그리고 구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년에 혹시나 나온다 하더라도 음, 오히려 삼성전자의 폴더폰이 좀 더 부각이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기술력이나 단가 면에서도 안 될 겁니다. 하물며 여기서 하나 더, 어, 더 대박인 건 이 슬라이딩, 음, 롤러폰이 나온다면 이거 역시도 지금 특허까지도 지금 삼성전자가 출원을 했습니다. 어, 엄청나게 어, 문서 페이지도 많은데, 어, 출원, 이 세계 지식재산기구에 출원까지 한 걸 보면 모르죠. 이 사 세대 폴더폰 역시 물론 확실하겠지만 여기에 더해서, 어, 갤럭시 Z 폴더, 이 롤러폰이죠. 이게 아마, 어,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아마 이게 나온다면, 어, 물론 폴더폰 대박에 이어서 이거 역시도 시장에 출시가 된다면 아마 이 대박의 반열에, 어, 오르지 않을까. 물론 기술적인 면이 아직 검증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역시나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폼팩터 혁신으로 혁신, 혁신 그걸로 계속해서 나아가고 있다는 걸 전 세계 스마트폰 소비자들로부터 눈도장을 찍지 않을까. 물론 여러분 점유율만 하더라도 스마트폰만 하더라도 지금 뭐 미국에서도 삼성전자가 지금 애플의 점유율을 상당히 많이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뭐 인도, 베트남, 뭐 아시아는 물론이고 유럽, 자 상당히 어, 좀 약간 샤오미나 어, 중국 폰, 중저가 폰에 좀 밀렸다는 평은 있지만 다시 한번 삼성전자의 물론 문화적인 힘도, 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이미지가 좋죠. 하지만 이 애플이, 아, 삼성전자가 중국이나, 어, 일본에서는 이 국민성이라고 해야 됩니까? 어, 대한민국을 아무리 대한민국 혁신적인 제품을 내놓는다 하더라도 알로 보는 것 같아요. 깔로, 깔로. 어, 네가 아무리, 어, 좋은 걸 만들더라도 그 국민성이 도저히 인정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전 세계는 인정하고 있는데 유독 중국과, 어, 일본만큼은 인정을 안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대한민국 문화상품, 물론 영화, 드라마, 어, 케이팝 이런 거는 모조리 도둑질을 해가고 있죠. 역시 좋은 거는, 어, 몰래 도둑질해서, 어, 보고, 그리고 최첨단 제품은, 어, 자국에서 인정을 안 해주고, 어, 그렇다면 혁신이라는 제품을 가지고 삼성전자는 해외에서 날아다니겠죠. 자, 내년 여러분 목표 이십일 점 구 퍼센트. 아마 내년에는 코로나 기저효과로 인해서 좀 더 이 스마트폰이 올해보다는 좀 더, 어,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올해 여러분, 올해 대비 삼 퍼센트 상향이라면 삼성전자 역시 내년 역시 이 스마트폰으로서 반도체에 이어서 아마 대박이 나지 않을까. 그럼 올해부터 더 좋다는 말이죠. 자, 여기에 대한, 어, 삼성의 주가는, 어, 플러스가 되지 않는가요? 저는 분명히 스마트폰에서도, 어, 주가에 대한 재평가는 분명히 올 걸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물론 한 가지 걸리는 건 있죠. 음, 관건은 반도체 이 부품 수급난인데, 자, 이거 역시도, 어, 올해가 지나고 내년, 내후년 가면 갈수록 물론 수급과 관련된 건, 어, 서서히 안정궤도에 올라가지 않을까. 물론 전문가들도 그렇게, 어, 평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내년에 혹시나 어, 이 롤러폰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삼성전자가 어, 폼팩터 혁신으로서 센세이션을 어, 불러일으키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또 생각도 해보고, 그리고 어, 세계에서 기다리고 있는 소비자들 있죠. 자, 삼성전자의 폴더블폰 사 세대가 출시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 이번보다 좀 더 어, 혁신적인, 좀 더 소비자들부터 어, 개선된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애플의 대박은 어, 중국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문을 두드리기 위한 그런 하나의 시그널로 보셔도 됩니다. 물론 제가 너무 뇌피셜을 마구마구 희망회로를 돌리는 것 같지만, 딱 제가 여러분한테 아이폰이 음, 그렇게 올라간다는 이유는 삼성한테 결코 나쁜 건 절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애플 역시도 폴드폰 분명히 똥줄을 타다 보면 빨리 출시를 할 겁니다. 출시를 하는 만큼 허접한 제품 출시를 한다면 삼성전자의 선점, 이 폴더블폰에 대한 그 각인, 어, 그거는 좀 더 어, 빛을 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의 여러분 주식, 주가 시장, 어, 자, 늘 희망을 가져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음, 오후에 다시 한번 여러분하고 좋은 정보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